음, 엄청 맛있는 젤리 눈들이야. 너희들은 많지만 난 젤리 눈알이 하나밖에 없어. 심각한 일이야. 전혀 웃기지 않아. 이거나 받아라. 그래도 하나지만 맛은 있겠지? 밀라가 화난 것 같아. 아마 내 장난으로 화가 풀릴 것 같은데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네. 이거 너무 웃기다. 밀라, 이거 봐봐. 내가 뭘 했는지. 너무 고통스러워. 눈이야, 이제 더 이상 없어. 이게 뭐야? 아, 너무 싫어. 나에게서 멀리 치워, 제발. 너 뭐 하는 거야? 캣, 난 질식할 거야. 밀라, 너 때문에 줄리가 고통받고 있어. 그녀는 숨을 쉴 수가 없어. 이렇게 맛있을 수가. 아, 이 눈이 어디서 온 거지? 소름 돋아. 이제 맛있는 젤리 눈을 먹는 게 내가 할 일이야.
Okay.
맞아. 나도 가능한 한 빨리 먹고 싶어. 이거 좀 봐봐. 내가 얼마나 큰 눈알을 가지고 있는지. 알렉스, 너 뭐 기다리니? 내가 지금 이 눈들을 먹어볼게. 또 뭔데? 난 스스로 이 진미들을 다룰 수 있어. 혹시 나도 나눠줄 수 없어? 그럼 나도. 우린 친구잖아. 얘들아, 꿈도 꾸지 마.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. 무슨 일이니? 나 갑자기 시력이 좋아졌어. 아, 괴물이 된 알렉스. 다들 맛있는 게 넘쳐나는데 왜 나만 트윅스 하나야? 제발 이것이 제일 맛있는 거면 좋겠어. 에이, 뭐야 너. 쓰레기통이 아니야 난. 왜 이렇게 징징대니? 넌 철없는 아이처럼 행동하는구나. 나는 초콜릿을 맛있는 부분으로 나누는 방법을 알아냈어. 톱이 이것을 도와줄 거야. 알렉스가 다시는 울지 않길 바래. 받아라, 트윅스. 중요한 건 톱으로 우리를 다치게 하지 않는 거야. 그럼 넌 필요 없어. 이 톱은 초콜릿용이야. 됐어.
이렇게 맛있을 수가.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트윅스였어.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가 됐군. 먼저 포장지를 뜯어야 해. 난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고 있지. 시작해볼까? 맛있어. 심지어 엄청. 근데 뭔가 부족한걸? 초콜릿과 무엇이 완벽하게 어울릴까? 아, 우유야. 에이, 왜 내 얼굴에 다 날아오는 거야? 이건 최고의 조합이야. 초코 우유와 트윅스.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. 이 행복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 뭘 보고 있니, 알렉스? 이제 너도 먹을 수 있어.
오케이.
방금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물론 초콜릿은 맛있지만 조금 지겨워. 거대한 탑을 만들면 더 멋있을 거야. 연결할 때는 누텔라가 최고야. 우와, 알렉스. 그런 탑을 짓다니 너무 놀라워. 당연하지. 이럴 순 없어. 이 타워가 기록을 깨주면 좋겠는데. 나는 모든 사람이 이것에 대해 알기를 원해. 근데 너무 맛있어. 그냥 계속 먹기만 하면 좋겠어. 너네 뭐 하는 거야? 왜 타워가 흔들리지? 너희가 망치고 있어. 아! 알렉스, 용서해줘. 그냥 초콜릿이 맛있었을 뿐이야. 괜찮아. 헬멧이 나를 구했어. 탑은 유감이지만. 와우, 감자칩이 산더미네. 전부 내 거야. 응, 넌 엄청 많은 칩을 가지고 있구나. 난 하나인데. 난 정상적으로 볼 수가 없어. 돋보기로만 봐야 해. 샘플이 식욕을 돋게 해주고 있는데 아주 맛있는 표본을 발견한 것 같아. 이건 실험해 볼 필요가 있어. 음, 맛있네. 근데 너무너무 적어. 알렉스, 네 차례야.
오케이.
드디어 마침 배고팠는데. 누가 칩을 닫은 거야? 그럼 아무도 열 수 없다고. 누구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을 거야.
지금 다른 일 중인데 이제 마지막 단계를 보여주고 먹는 법을 배울 거야. 법, 준비됐어. 맛있네. 응. 감자칩은 말 그대로 최고야. 드디어 내가 먹을 차례가 왔군. 에이, 너무 아프잖아. 조심해. 미안, 근데 칩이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제발 그만해. 너무 아파. 헬멧이 나를 구해줬어. 타격이 거의 안 느껴지는데, 그러나 그녀에게 교훈을 좀 줘야겠는걸? 기계로 이 칩의 잠금을 해제할 수가 있어. 너무 맛있다. 근데 너무 힘들어. 브로콜리만 아니면 되는데. 나 무슨 씨앗을 얻은 거지? 너무 역겨운 맛이 나.
Hmm.
하지만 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. 내가 씨앗을 심고 돌보면 분명 맛있는 것으로 변할 거야. 너는 심고 우리는 고통받고 있어. 징징대지 마. 나 거의 끝나간다고. 성장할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지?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? 브로콜리를 손질할 시간이 충분해. 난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올 것 같아. 휴, 내 입안에 고양이가 있는 것 같아. 너무 역겨워. 마실 것이 필요해. 서봐. 씨앗에 줄 물만 있으면 돼, 알렉스. 제 시간에 나올 거야. 얘들아, 뭔가 일어나고 있어. 흔들리고 있는데? 설마 안전하겠지? 줄리는 브로콜리를 키웠어. 벌써 수확을 할 수가 있잖아. 이제는 먹어야 할 시간이야. 어때? 맛있어? 아니, 너무 역겨워. 그만 웃어, 밀라. 이제 네 차례야. 아니, 난 브로콜리를 통째로 먹고 싶지 않아. 어쩌면 제거할 수 있지 않을까? 이것 봐, 미키마우스야. 어디? 넌 순진하구나. 이제 모든 브로콜리를 제거할 시간이야.
Hmm.
멈춰. 너가 제일 똑똑한 것 같니? 아니, 내가 네 브로콜리를 다 잡아주겠어.
나 다 먹었어. 자, 여기 너가 준 거야. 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. 친구는 서로 속이지 않아. 그러니 어서 먹으렴. 이렇게 예쁠 수가. 난 항상 핑크 챌린지에 참여해보고 싶었어. 접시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한걸? 대박! 난 젤리와 테디베어를 좋아하니까 이건 완벽한 조합이야. 그걸 먹는 방법을 알아내기만 하면 돼. 너무 질겨서 치아가 빠질 것 같아. 이건 거의 고문이야. 하지만 방법을 알겠어.
Could you please?
톱이 도와줄 거야. 친구에게도 나눠주는 건 어때? 부탁이야. 싫어. 이건 내 젤리야. 욕심쟁이. 흥, 나도 맛있는 걸 얻었어. 마침 점심이 먹고 싶었는데 이보다 더 맛있는 라면은 없을 거야. 음, 너무 맛있어. 아직 한 번도 분홍색 라면을 먹어본 적은 없는데. 잠깐, 이게 뭐지? 고추가 어디서 나온 거야? 아, 안 돼. 매운 라면이었어. 도와줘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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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아! 얼른 뭐라도 해야 해. 어딘가에 소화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지금 엄청 도움이 될 거야. 이런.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. 게다가 내 곰돌이는 녹아서 웅덩이가 되었어. 하, 그래도 화내지 마. 그럴 의도는 없었다고. 거품을 잘 잡아. 이번엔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까? 알아보자. 안 돼. 레몬 싫어한단 말이야. 여기 나한테 모두가 좋아하는 초콜릿 분수가 있어. 엄청 달고 매우 맛있고 아주 아주 신맛이 날 거야. 원래 레몬은 분홍색이 아니지만 오늘 주제라서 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난 먹지 않겠어. 짜잔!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. 세상에 하나뿐인 핑크 레몬이야. 그러니까 어서 먹자. 어, 너무 쉬워. 하지만 난 강하니까 감당할 수 있을 거야. 할 수 있어. 바로 증명해 보일게. 됐어. 다음엔? 그리고 마지막이야. 이런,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는데? 너 얼굴에 그게 뭐야? 직접 네 얼굴을 봐야 해. 이제 흐르는 초콜릿을 맛볼 시간이야. 맞아, 이거지. 너무 맛있어. 어, 이건 평범한 초콜릿이 아니야. 딸기 초콜릿이야. 숟가락으로 먹으면 더 편하겠다. 근데 조금 더 큰 게 필요하겠어. 엄청난걸.
이 초콜릿은 제발 먹게 해줘. 뭐? 안 되지. 이건 내 거야. 알겠어, 정말. 이런 욕심쟁이에게 복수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이렇게 몇 번 움직여주면 레몬이 맛있는 사탕으로 변할 거야. 됐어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탕을 뿌려줄 거야. 에이, 욕심쟁이, 우리 이거 바꿔먹자. 내가 사탕을 줄게. 넌 이 초콜릿을 나에게 주는 거야. 음, 좋아. 이거나 그거나지 뭐. 마침내 불쾌한 레몬을 처리하게 돼서 너무 기뻐. 이 막대 사탕은 뭐야? 맛이 없잖아. 아하, 이건 레몬이네. 이게 무슨 짓이야. 이렇게 된 거 초콜릿 분수를 막아버리겠어. 뭐 하는 거야? 이제 폭발할 거야. 항상 우산을 들고 다니는 게 지금 너무 다행이야. 아, 난 초콜릿 범벅이 됐어. 가위바위보로 누가 먼저 열 건지 정하자. 아싸, 내가 이겼어. 접시 아래에 안경 빨대가 있는 분홍 환타가 있어. 그러니 내가 다시 이긴 것 같아. 그래, 먹어보자. 아마 맛있을 거야. 우와, 한 모금만 마시게 해주면 안 될까? 제발. 당연히 안 되지. 이건 뭐야? 넌 왜 맛있는 환타고 나는 괴물이 있는 거야? 끔찍해. 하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. 어쩌면 이 개가 만족할 줄 모르는 친구의 환타를 훔쳐올지도 몰라. 이상하네. 환타가 어째서 나오지 않는 거지? 이럴 수가. 너 내 빨대를 잘라버렸구나. 이걸로 더 이상 음료를 먹을 수가 없어. 이제 그 못생긴 개를 먹으렴. 어떻게 그렇게 너무할 수가 있니? 아, 아파. 저리 가버려. 불쌍한 내 코. 어떻게 됐는지 좀 봐. 너 지금 마치 광대처럼 되었구나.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게 뭔지 알 것 같아. 이 개를 무장해제하려면 삶아야 해. 이제 챌린지가 요리 시간으로 바뀔 거야. 왜냐하면 이 개를 요리해야 하기 때문이지. 그리고 개를 담그자. 됐다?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돼. 그리고 이제 꺼내볼까? 봐봐, 개가 붉게 변했어. 이제 먹을 수 있겠다.
먹어보자. 음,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엄청 맛있어졌어. 이런 게는 계속 먹어도 좋을 것 같아.
Oh my God.
너무 맛있어.
Nope. Okay.
내가 먼저 열어봐도 되지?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. 핑크색 껌이 들어있는 자판기야. 행운을 빌어줘. 근데 이 껌을 어떻게 꺼내야 하지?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. 거기에 동전을 넣으면 돼. 동전?
아.
근데 나에겐 쓰레기밖에 없어. 난 동전 없이 꺼내보겠어. 보기만 하는 건 너무 괴로워서. 해보자. 이럴 수가. 나도 운이 좋은 것 같아. 왜냐하면 난 큰 추파춥스가 나왔어. 근데 달지가 않네?
Wait a minute.
아, 이건 플라스틱이구나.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. 이건 다 내 거야. 먼저 사탕 포장지를 제거해야 해.
What? Hmm. Oh my God.
보기만 해도 맛있겠어. 그리고 무엇보다 동전이 필요 없어서 좋아. 너무 맛있어. 막대 사탕을 한 번에 빨리 먹어버리고 싶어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이런 이런. 너무 큰 거 같은데? 어떻게 꺼내지? 도와줘. 좀 꺼내줘. 드디어. 이제 내 입에 추파춥스가 다 들어왔어. 상상도 못한 일이야. 됐다. 이상하네. 이건 또 뭐지?
Hmm.
왜 동전들이 사탕 밑에 있는 거지? 아마 나를 위한 게 아닐까? 내 껌을 꺼내기 위한 걸 거야.
Okay.
그런 거 같아. 동전을 주는 대신 넌 나에게 껌을 나눠줘야 해. 그러자. 꼭 그렇게 할게. 드디어 내 세상이야.
Okay, here we
즉, 껌이 내게로 왔어. 응, 맞아. 이걸 기다렸잖아. 이렇게 맛있을 수가. 이럴 수가. 껌이 몇 개나 있는 거야? 무슨 상관이니? 이건 다 내 건데. 뭐? 우리 약속은? 이런 사기꾼. 거짓말쟁이. 그만 중얼거리고 내가 풍선 부는 거나 잘 봐. 어, 그래. 엄청 크다. 아마 막대기로 찌르면 재밌을 것 같은데? 받아라. 에이, 껌이 다 묻었어. 제발 내게서 떨어져.